자, 이렇게 하다가 딱딱 타겟팅 해제해주고 나도 한 번씩 눌러주고 다시 타겟팅 해제, 타겟팅 해제, 다시 한번 타겟팅 해제. <laughs> 자, 그리고 오늘 또 중요한 날입니다. 도건님, 다이아가 왜 이렇게 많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다이아가 좀 많죠 오늘. 또 이유가 있어요. 제가 예전부터도 우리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린 바 있습니다. 여러가지 스펙을 맞추는 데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의 상한선을 좀 놓고 맞추겠다. 지금 남아있는 게 투망이랑 나장밖에 없어. 근데 지금 나이트발드 장갑을 안 맞추는 이유가 있습니다. 방어구가 더 소중할 것 같아. 지금도 보면은 빠따는 확실히 괜찮아졌거든요. 나이트발드 장갑은 방어구를 좀 더 컬렉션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하고, 라반까지 사고, 그리고 팔찌까지 사고, 그때 나장을 사야겠다. 너무 데미지만 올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를 좀 깨달았습니다. 지금 현재 근댐 210에 명중 260인데 이게 사실 연합전투로 따지면은 그렇게 높은 수치가 아닙니다. 근데 중립전투에서는 특히나 다크엘프 입장에서는 이 정도면은 이제 중립전투 할 때는 사실 아머 들어갔을 때는 앞에서 버틸 수 있을 만한 캐릭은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데미지는 괜찮은데 아쉬운 게 몸빵이야. reduction이 문제가 아니라 미스가 좀 덜 나요. 요즘에 중립전투 하시는 분들도 명중을 저만큼 맞추거나 저보다 더 높으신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한테도 조금 덜 박혀야 뭔가 이게 좀 재미있게 1대2, 1대3 이렇게 해보지 않을까 싶은데 243방 갖고는 모자라요. 그래서 방어구도 좀 맞추고, 그리고 방어적인 측면에 있어갖고 투망도 좀 맞추고 하려고. 그래서 오늘 이제 다이아가 왜 많냐? 다이아가 많은 이유는 드디어 모셨어요. 리안드로님 모셨고요. 투명망토 얼마에 샀냐? 56만 다이아. 잠그고 거래 완료. 자, 그래서 일단 오늘 이렇게 56만 다이아에 거래가 완료가 됐고요. 여기 있네요. 드디어. 여기 어디로 들어갈 거냐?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전투할 때 굉장히 용이해지죠. 지금 투망 가격이 여러분들이 뭐 만당 얼마 이걸로 따지면 한 현금 1100만원 정도 하고, 저는 거의 대부분 직충을 하니까 저는 현금으로 따지면 지금 한 1600만원에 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거의 끝났죠. 이제는 팔찌 의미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그래서 반지 두 짝이랑 나장 남았습니다. 사실상 나장 사기 전에 반지 두 짝, 라이아 반지 사야 돼요. 라반 사면은 10방어구 올라가거든요. 253방이 될 거예요. 추가로 제가 해야 될 아이템 컬렉션, 방어구 컬렉션들이 좀 있어요. 그런 것들 하면은 충분히 260방까지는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또 열심히 열심히 할 수 있고, 그런 걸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좋은 상황들이 왔기에 또 이렇게 투망도 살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아로미가 또 허락도 했고. 근데 제가 투망이 처음 있다 보니까 이거 컨트롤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 이거 5초를 세야 된대. 4, 5, 띡, 띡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봉춘이랑 방금 계속 싸웠는데, 누구야 이 사람 자꾸. 누구예요 봉춘이 형? 암호 들어갔어 가 이제.
형 나 못 이길 것 같은데. 웬 도발이. 아 미친 NPC가 나한테 도발 거는데? 형 반피 너무 뺀다 야. 이 친구 또 있나 한번 볼게요. 유튜브 아프리카 둘 다 가능합니다. 판매하시는 분이 내가 누군지를 몰라요. <laughs> 판매하시는 분이. 자, 이렇게 하다가 딱딱 타겟팅 해제해주고 나도 한 번씩 눌러주고 다시 타겟팅 해제, 타겟팅 해제, 다시 한번 타겟팅 해제. <laughs> 그냥 개발라버리네. 와, 이 타겟팅 해제를, 그러니까 상대방이 카메라를 안 감으면 섀도우 대시로 타겟팅 해제 한번, 그 다음에 섀도우 블라인드로 타겟팅 한번 해제, 그 다음에 투망으로 3번, 투망은 5초, 섀도우 블라인드는 몇 초인지 모르겠는데 섀도우 대시도 한 10초 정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20초 안에 타겟팅 해제만 대략 한 6번 정도 할 수 있어요. 요즘에 싸우는데 한 10초에서 20초 정도 걸리거든요. 1대1 할 때 상대방이 되게 계속 얼탄다니까. 상대방이 이게 뭐야, 타겟팅 해제, 이 새끼 나 자꾸 때리는데 나는 칼이 풀리네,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요거 좀 물건입니다 확실히. 제가 이제 현재 명코가 여러분들 430만 개가 있고 지금 현재 스킬 카드로 합성이 하나가 있어요. 중복이. 그래갖고 나중에 열려가지고 이벤트로 300만 명코로 전설 스킬 파는 거, 전 전설 스킬 다 배웠으니까 그래서 중복으로 사서 합성을 통해서 섀도우 스턴까지 배운다? 야, 이건 암살도 가능해요. 투망피라고 하죠. 투피도 가능합니다. 거기까지만 배워주면 너무 좋은데 아직까지는 이게 신화 스킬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투망 드디어 구입하게 됐고요. 요걸로 인해서 이제 다크엘프의 암살자적인 측면이 완벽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어쨌든 2022년 5월 27일 리니지M 린생 첫 도건 투망산날 도투산. 자, 어쨌든 다음 전투 있을 때 재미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들 기대해주시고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